안녕하세요. JNGK 김회군 프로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임팩트 순간의 움직임을 가장 단순화시켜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실 때 좀 쉽게 연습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볼까 합니다. 임팩트 순간에 각 신체 부분들이 어떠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고 클럽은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를 그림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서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임팩트 순간의 자세를 한번 취해 보시면 중심을 유지한 상태에서 왼발에 체중을 싣고 클럽은 자신 있게 지나가죠. 이렇게 약간 대충 설명을 드릴 수도 있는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드리면, 자, 중심 유지는 내 상체라고 생각해도 좋지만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은 바로 머리예요. 그 중에서도 눈이라고 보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 눈은 밑에 있는 공을 좀 똑바로 내려다 볼게요. 지금 제가 가져온 클럽이 7번 아이언이거든요. 7번 아이언이라고 한다면 일반적으로 볼을 스탠스 가운데 정도 정렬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눈은 공과 함께 일직선상에 위치해 있고요. 그래서 눈은 가능하면 임팩트 순간에도 공을 그대로 내려다보는, 공의 수직선상 위에서 공을 정확하게 내려다보는 그런 위치에 있으면 중심이 잘 유지가 되었다라고 이제 일반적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체를 볼게요. 하체는 왼발로의 약간의 체중 이동이 필요하죠. 그래서 약간 옆으로 수평 이동도 있게 되겠지만 동시에 회전도 같이 이루어지게 돼요. 그래서 이거를 두 엉덩이가 있잖아요. 뭐 왼쪽 엉덩이, 오른쪽 엉덩이. 그러니까 두 엉덩이를 약간 나눠서 생각을 해보세요. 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스윙을 할 때 오른 엉덩이를 목표 방향을 따라서 수평 이동시켜 주세요. 그러니까 오른 엉덩이도 이 앞으로 나간다든지 뒤에 빠져 있는 게 아니라 옆으로 목표 방향으로 이동한다 생각해 주세요. 그럴 때 동시에 왼쪽 엉덩이를 얘는 뒤로 수직으로 뺀다고 생각해 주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힘을 예전에 뭐 학교에서 좀 배웠던 힘의 분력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를 X축, Y축 두 축으로 나눠서 볼게요. 물론 X축, Y축, Z축까지도 할 수 있지만 우리는 단순하게 두 축으로, 그래서 옆으로 오른 엉덩이는 이동을 할 때 목표 방향을 따라서 왼 엉덩이는 뒤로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선화 시키는 거예요. 오른쪽 엉덩이는 목표 방향을 따라 수평 이동, 왼 엉덩이는 뒤로 빠지면서 수직 이동. 그렇죠? 이렇게 직선화 시키는 동시에 그러면 자연스럽게 옆으로도 이동하면서 회전이 동시에 이루어져요.
자, 아까 말씀드린 눈은 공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얼굴은 정면을 향하고 있고, 얼굴뿐만 아니라 내 가슴이 정면을 보고 있고, 엉덩이는 수평이동과 뒤로 수직이동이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고요. 동시에 내 오른손도 역시 좀 단순화시키자라는 의미니까 스트레이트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을 한다고 생각하세요. 물론 원운동을 합니다. 그걸 부정하는 건 아니고요. 분명히 원운동을 하지만 나는 단순하게 생각해서 스트레이트라고 생각을 하시자 이 말씀이에요. 또한 이 클럽 헤드도 마찬가지예요. 더 원을 그리면서 지나가는 게 자연스러운 궤도인 건 분명하지만 내 눈앞에서 이루어지는 현상을 단순화시키기 위해서 이것 또한 스트레이트 옆에서 스트레이트 옆으로 지나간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눈은 공을 보면서 정면을 유지하시고 오른쪽 엉덩이 수평이동, 오른손 수평이동, 클럽 헤드 수평이동, 이렇게 세 신체 부분은 나란하게 타겟 방향을 향해서 이동을 해 주실 동안 왼쪽 엉덩이는 수직으로 뒤로 빼주세요. 단순하죠? 눈은 정면, 오른 엉덩이, 오른손 클럽은 스트레이트, 옆에서 옆으로, 왼 엉덩이는 뒤로, 이렇게 각자의 신체 부분들이 클럽과 함께 동시에 눈앞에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시면 한없이 어려울 수 있지만 이걸 모든 거를 한 동작이라고 생각하세요. 동시에. 그래서 일단 먼저 연습 스윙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눈은 정면 보고 옆으로 여기서 여기까지를 왔다 갔다 하면서 오른 엉덩이 오른손 클럽이 스트레이트로 간다. 왼 엉덩이 뒤로 빠진다. 눈은 그걸 지켜본다. 그렇죠? 요 작은 범위 내에서 그 동작을 그렇게 단순하게 이미지를 가지고 연습을 해보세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이걸 반복하세요. 하면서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신체 부분들의 움직임을 하나씩 하나씩 점검을 하세요. 그 대신 점검을 한다 해서 흐름에 있어서 망설이거나 주저하지 마세요. 지금 당장의 결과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렇죠? 임팩트 지점을 지날 때 내가 신경 쓰는 신체 부분들, 오른 엉덩이 오른손 클럽은 스트레이트로, 왼 엉덩이는 수직으로, 눈은 정면을 보고, 요것들 동시에 어떻게 조합을 이루어서 같이 움직이는지를 연습을 거침없이 하시면서 그걸 확인해 보세요. 이렇게 복잡하지 않게 단순하게 그렇게 좀 접근을 하셔서 임팩에 대한 정교함을 다듬어 주시는 연습을 좀 해보시면 확실히 임팩이 좋아지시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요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에서 가장 단순하게 접근하는 그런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꼭 한번 기억해 보시고요. 열심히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JNGK 김회군 프로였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고자 머리 위에서 촬영한 이 스틸 사진을 통해서 좀 더 구체적인 이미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눈은 정면을 바라보고 있죠. 그래서 내 얼굴과 가슴은 타겟 방향에 직각인 상태로 유지하는 거겠죠. 동시에 임팩트 순간 오른쪽 엉덩이, 오른손, 클럽 헤드, 이 세 신체 부분과 클럽 헤드는 스트레이트 방향으로 타겟 방향을 향해 나란하게 움직일 겁니다. 그와 동시에 왼쪽 엉덩이는 뒤로 빠져주시는 거죠. 지금 보여지는 이 다섯 가지 라인들이 한 동작처럼, 여러분들은 이 동작을 의식은 하시되 여러 번 반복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를 계속 반복하시다 보면 이것이 결코 다섯 가지라 해서 뭐 복잡하거나 어렵지만은 않을 거예요. 동시에 같이 이루어지는 현상인데, 구체적인 내 신체 부분들의 움직임에 대한 정확한 개념을 가지고 연습을 하시기 때문에 좀 더 정확하고도 일관성 있는 임팩을 찾아오는데 훨씬 효과적인 움직임을 만들어 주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니까요. 이런 느낌을 가지고 연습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